햄버거. 납작하게 간 쇠고기를 구워 각종 채소와 함께 빵 사이에 끼워 먹는 미국식 샌드위치의 일종. 그런데 새로운 햄버거한테서 수상한 냄새가 난다. 수상한 햄버거들과 관련된 수많은 영상들. 가짜에 쏠린 관심. 어찌된 영문인가 하니 바로 햄버거 패티 때문이었다. 사실 가짜 고기를 전문적으로 표현하면 대체육. 도대체 대체육이 뭐냐고? 이미 먹어봤을걸. 짜장라면에 들어있는 바로 그거. 찐 고기인 줄 알았겠지만 사실은 콩고기, 식물성 고기 대체육이다. 그런데 이제는 기업들이 대놓고 대체육을 내세워서 신상 제품을 출시하는 이유는 현재 국내 인구 3%에 해당하는 150만 명이 채식주의자이고 국내 대체육 시장은 연간 1,700억 원 이상, 글로벌 대체육 시장은 2023년 6조 원 규모를 전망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 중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채식을 한다고 밝힌 셀럽만 해도 한 트럭이 넘는다. 구글에서 비건이라는 단어 검색량 대폭 증가. 온라인 마켓에서도 주요 키워드로 등장. 과거엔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채식을 했다면 이제는 동물복지와 환경보호 차원으로 각성. 채식으로 식단을 바꾸고 건강도 챙기면서 지속가능한 환경을 생각한다는 가치관. MZ세대의 미닝아웃에 따라 MZ세대 10명 중 3명이 채식을 선택. 세대에 발맞춰 학식도 클래스가 달라졌다는데 콩고기 스테이크, 새싹 비빔밥, 게다가 비건라면까지 캠퍼스 안에서 채식 메뉴 선택권을 보장한 요즘 학식 클래스. 아직도 제육볶음만이 최고인 줄 알면 매우 곤란해. 간헐적 채식에서부터 계란도 먹지 않는 엄격한 채식까지 유형은 달라도 채식에 대한 애정은 듬뿍. 이제는 채소와 경제를 조합한 신조, 베지노믹스 시대. 대형 마트에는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전용 코너가 생겼고 여행도 즐기고 채식을 체험해 볼 수도 있는 일석이조 채식 여행 상품뿐만 아니라 소비자 니즈에 따라 다양한 식물성 단백질 제품을 선보이는 대체육 시장까지 다양해진 채식 니즈에 부응하는 적극 대응. 가짜가 진짜가 된다.